예, 달리는 토끼입니다. 오늘 또 주교요지를 한번 낭독해 보겠습니다. 오늘은요, 두 번째네요. 본문 상편에서 두 번째. 만물이 스스로 나지 못하느니라. 천지 만물이 제 몸이 스스로 나는 일이 없어. 초목은 열매 있어 씨를 전하고, 짐승은 어미 있어 생겨나고, 사람도 부모가 있어 생겨나니 그 부모는 조부모에게로부터 낳는 것이라. 차차 올라가면 분명히 시작하여 난 사람이 있을 것이니 이 사람을 누가 낳았을꼬? 만일 부모가 있어 낳았다 하면 그 부모는 네가 낳았을꼬? 처음으로 난 사람은 반드시 부모가 없이 낳았을 것이니 그 사람은 제 몸을 스스로 낳았다 하랴. 이 사람은 제 스스로 나고 훗사람은 스스로 낳지 못하랴. 이로 미루어 보건대 처음에 난 사람을 반드시 내가 내신 이가 처음에 난 사람을 반드시 내신 이가 계실 것이니 사람뿐만 아니라 초목도 짐승도 다 그러하여 처음 난 초목은 초목이 초목을 낳음이 아니요 처음 난 짐승도 짐승이 짐승을 낳음이 아니라 초목과 짐승과 사람을 도무지 모두 내신 이가 계시니 이를 천주라 이르느니라. 1장 두 번째 절입니다.